중학교 일 학년 시험 대비 문제풀이로 마스터하기. 문제 지구 내부 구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? 먼저 문제를 풀고 싶은 학생들은 일시 멈춤해 놓고 문제를 풀고 다시 재생시키세요. 그럼 문제를 풀어볼까요? 어, 지구 내부를 이렇게 좀 잘라서 봤을 때 가장 겉에 부분, 이렇게 가장 겉에 부분을 우리는 지각이라고 했습니다. 지각. 그리고 그 아래 이렇게 즉 지구 내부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맨틀이 그 아래 있고요. 맨틀. 그리고 그 아래는 다시 외핵, 핵인데 음, 밖에 있어서 외핵이 되고요. 이제 중심부 그 아래는 내핵. 이렇게 네 부분으로, 네 부분의 층상 구조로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여기서 좀 더 알아둬야 될 것이 지각과 맨틀의 요 경계면, 요 경계면을 우리는 모호면이라고 합니다. 모호면. 즉 풀네임은 모로비치치 불연속면입니다. 그리고 맨틀과 외핵의 경계면은 구텐베르크, 구텐베르크 불연속면입니다. 외핵과 내핵의 경계면도 있는데 이것은 레만, 레만면이라고 합니다. 레만 불연속면. 이렇게 네 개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여기서 중요한 것이 요 외핵이죠. 외핵. 외핵은 즉 액체로 추정이 되고요. 액체. 나머지는 고체로 추정이 됩니다. 그럼 조금 더 지구 내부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지각은, 다시 지각은 두 개로 나눠졌다고 했습니다. 지각은 해양 지각과 해양 지각과 대륙 지각으로, 대륙 지각으로 다시 나눠지고, 그럼 우리가 그림으로 조금 확인을 하자면 좀 이렇게 해서 대륙, 즉 산이 이렇게 해서 올라가져 있는 부분, 그리고 바다 부분, 바다 부분 이렇게 보여진다면 요 부분이 해양 지각이 되겠고요.
요 부분이 해양 지각, 해양 지각이 되겠고요. 그리고 요 부분 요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 부분은 그럼 대륙 지각이 되겠네요. 이 부분은 대륙 지각이 되겠습니다. 대륙 지각. 그럼 그 아래 지각과 이렇게 맞닿고 있는 이 맨틀과 지각의 경계면을 우리는 지금 모호면이라고 했는데요. 이 모호면의 깊이가 더 깊은 것은 그림에서도 알 수 있듯이 대륙지각이 해양지각보다 좀 더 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해양지각은 약 평균 두께가 오 킬로미터고요. 대륙지각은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의 두께를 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일 번부터 문제 풀어볼까요? 일 번 지구 내부 구조는 세 개의 층상 구조로 되어 있다. 세 개의 층상 구조가 아니라 네 개, 네 개의 층상 구조, 즉 지각, 맨틀, 외핵, 내핵 이렇게 네 개의 층상 구조로 되어 있죠. 그래서 일 번은 틀렸습니다. 이 번 맨틀과 외핵의 경계면을 모호면이라고 한다. 맨틀과 외핵의 경계면은 구텐베르크 불연속면이고요. 모호면은 지각과 맨틀의, 지각과 맨틀의 경계면이죠. 맨틀의 경계면. 그래서 이 번도 틀렸습니다. 삼 번 해양지각은 대륙지각보다 두껍다. 해양지각이 대륙지각보다 두꺼운 것이 아니라 대륙지각이 해양지각보다 두껍다라고 해야겠죠. 그래서 삼 번도 틀렸습니다. 사 번 외핵은 고체 상태, 내핵은 액체 상태이다. 외핵이 액체 상태, 내핵이 고체 상태 서로 지금 바꿔서 있어야겠죠. 그래서 사 번도 틀렸습니다. 오 번 맨틀은 지구 내부 구조의 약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. 그렇죠. 맨틀이 약 팔십 퍼센트 대부분을 차지하고 나머지가 지각, 외핵, 내핵인데 가장 얇은 것은 지각입니다. 그래서 오 번은 맞네요. 이렇게 해서 정답은 오 번입니다.